Hit it! That's what I'm talking about. Wait! Okay, now, from the beginning.
Hit it, boys.
어휴, 오, <laughs> 어휴.
두 분이서 확인하실 집입니다. 확인 좀 해주세요.
어, 그래요? 아파트 보여준다는 거, 아파트가 어디 있어?
저희 사업지가 들어설 예정이 동문 디이스트가 여기가 바로 들어설 예정입니다.
에? 부지로 데리고 온 거예요?
어, 물론입니다. 저희가 어디에 들어서는지 먼저 보셔야 될 것 같고,
이 허벌판에 동문 디이스트가 들어온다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음스베가성.
음스베가스 뭐야? 아,
라스베가스도 맨 처음에 허벌판이야
어, 아,
아,
사막이었잖아요?
아, 맞습니다.
진짜로?
예? 이 허벌판에 그러면은 동문 디이스트가 쫙쫙 올라가는 거잖아요.
아, 예, 맞습니다. 육십만 평 그러면 잘 이해가 안 되시겠지만 축구장이 한 이백팔십 개 정도 들어가는 규모고
네.
와.
전체 오천삼백 세대, 거기에 저희 동문 디이스트가 처음으로 공급되는 사업장입니다. 곧 착공이 들어가고 공사가 진행되면 그때는 이미 분양이 완료가 됐겠죠.
그렇지, 그렇지.
예, 바로 그러면 지금부터 다시 한번
아우, 이제
좋다.
모델하우스로 가보도록 하시죠.
바로 이거 보면 바로 인감도장 챙겼나? <laughs> 가시죠.
이거
네, 가시죠.
가자, 가자.
가자.
음성 동문 디이스트를 공개합니다.
예, 여기가 저희 동문 프리미엄 브랜드인 디이스트 견본주택입니다.
우와.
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예, 요렇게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인 거고요. 전체 일곱 개 동으로 육백팔십칠 세대가 이제 공급될 예정이고요. 평형은 팔십사 에이 타입, 비 타입 두 개 타입입니다. 지상에 주차장이 하나도 없고요.
야, 진우야, 네가 얘기한 거.
그거 제일 중요한 거. 애기들 키울 때 제일 중요한 거.
어.
예, 맞.
안전한 차 없는.
건물들이 동간거리가 좀 많이 넓어요.
네.
바닥 면적의 건폐율이 십삼 점 일 퍼센트예요. 그 얘기 뭐냐면 전체 면적의 건물은 십삼 퍼센트뿐이 안 들어온다는 거죠.
어. 야. 그럼 엄청난 공간 활용이 되겠네요.
그만큼 이제 예, 맞습니다. 동간, 예, 맞습니다. 동간거리가 굉장히 넓고 안쪽에 보시면 어린이 놀이터, 잔디광장, 저희 어린이들을 위한 티하우스 이런 곳들이 가운데에 예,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네. 그 경로당도 있고 어린이집도 있고.
저희는 어린이 놀이터가 일반 어린이 놀이터기도 하지만 물놀이를 할 수 있는 수 놀이터예요.
네. 아.
아파트 안에 워터파크가.
맞습니다.
그러니까 위에 이렇게
맞습니다.
태양열.
태양광도.
공용 공간의 전기세도 어느 정도 좀 세이브실 수 있도록, 예, 예, 저렴해질 수 있죠.
아. 야, 그러면은 관리비도 좀 저렴해지겠네요? 와, 여기 뭐예요?
예, 요것도 제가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네네.
요거는 기계 환기 시스템이라고 해서 가정 내 아파트 전체에서 환기를 제어하는 시스템입니다.
아.
우리같이 혼자 늙어가는 사람, 양반들은 호라비 냄새가 나는데 내가 누구 집에 초대가 부끄럽더라. 근데 여기에 살면 우리 호라비 냄새도 정리되는 거야.
어.
왜 우리라 그래?
아, 그것까지 잡아주는지는 모르겠고요.
나는 안 그래요. 너, 너.
형 지금 쿰쿰하니 냄새 나더라고.
어?
세대 내에 저희는 이런 창고를 제공을 해줍니다. 지하에 별도로.
지하에 별도로?
예.
캠핑 장비 그냥 차에서 집에 안 갖고 가고 창고로 쓸 수 있는데 아파트,
맞아, 맞아.
그렇죠.
다른 아파트는 창고가 없잖아.
골프채를 여기다 놓고, 이제 뭐, 친구 아버지 돌아가셔가지고 지방에 일찍 가야 돼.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친구 만나러.
한 다음에 여기서 골프채 꺼내가지고 가고 이러면은, 예?
어, 어. 맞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와, 이제 여긴가요?
예, 예, 여기는 팔십사 비 타입이고요.
B타입.
예, 삼면 개방형으로 되어 있는 타입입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서 보실까요?
아, B타입 보겠습니다. 이야, 신발장. 양쪽으로 다 나 있네요. 아, 여기는 또 팬트리 구조로 현관에 이런 수납이.
예, 창고가, 예,
오, 여기 방. 오, 뿌띠뿌띠 너무 이뻐요.
여기들은, 예, 침실 삼으로 어린이가 쓰는 어린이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붙박이장.
별도의 붙박이장이 있고요. 침대를 놓고 책상을 놔도 좀 넉넉하게 저희가 공간을 좀 구성을 했습니다.
아, 그러네.
예,
뭐 아이들 두 명의 방으로도 충분하네요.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예.
네.
요거를 열어보시면, 예, 예,
어, 이건 뭐야? 와! 와!
우와! 공간 봐!
와! 와, 이거 뭐예요? 이거 방인데?
예, 여기는 거실에 있는 팬트리 공간입니다. 꽤 넓게 저희가 수납 공간을, 어, 확보를 했고요. 요런 식자재 포함도 되는, 가능하지만 청소기라든지 이런 물품들 보이지 않아야 될 잡동사니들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 창고로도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이런 거요. 네. 네.
예, 이제 거실하고 주방입니다.
오, 이제. 와! 젊은 부부들의 로망 그 자체를 그냥 담아놓은 것 같은 느낌?
네, 맞습니다. 저희 거실 장점은 이렇게 우물정 천정으로 되어 있어서 높이가 좀 더 높게 아마 개방감이 좀 좋겠죠.
네. 아. 네.
주방 한번 보실까요?
야, 주방이요! 와, 대박. 전 일단 저쪽 안쪽 보기 이전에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자리가 별도로 이, 뭐, 이 공간 자체가 좀 분리된 것처럼 나와 있어서 이게 너무 좋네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삼십 평이긴 하지만 아일랜드 식탁을 놓고도 별도의 식탁이 나올 수 있는 공간이 될 정도로 굉장히 넓게 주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와, 다용도실. 아,
여기는 요 공간은 발코니 이로 습식, 그러니까 물을 쓸 수 있는 발코니 공간이 있고요.
네.
아.
또 반대편에 가면 건식 발코니가 또, 아, 저희가, 예, 수납 공간이 있으니까 건식 발코니입니다.
또 있다고요?
우와!
와!
여긴 건식 발코니입니다.
우와!
와, 뭐야!
우와!
팬트리뿐만 아니라 아일랜드 그리고 각종 발코니 일, 이에도 수납 공간들이 많아서 주부들이 아마 이렇게 좀 놔야 될 물품들을 많이 정리하기가 좀 수월할 그런 공간들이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맞아요, 맞아요. 와.
진짜 좋아하겠다,
같아요.
어, 와, 그러네.
주부들이.
완벽했습니다. 와, 거기에 황희찬까지.
예, 맞습니다.
동문 디이스트에선 행복을 마셔요. 행복하다.
행복하다.
예, 여기가 저희 팔십사 에이 비 타입, 팔십사 비 타입의 안방입니다.
허허허, 오! 야, 뭐야, 뭐야, 이렇게 많아.
이거 뭐야?
와! 드레스룸! 아예 또 그냥 또 방처럼
그렇죠. 장이 필요 없게끔 안방에서도 드레스룸을 저희가 아, 설치를 해봤고요.
붙박이장보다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훨씬 더 럭셔리하네요.
그렇죠. 붙박이장을 하면 창문이 가리니까 이렇게 창문도 환기할 수 있게끔 이렇게 옷장을 저희가 설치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안방도 마찬가지로 창이 있어서 채광에는 문제가 없고요.
네.
거실, 안방, 자녀 두 방 이렇게 해서 저희는 포베이 구조로 햇볕이 다 들어오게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야, 어, 포베이. 드레스룸 봤는데 여기는 그럼 이제 화장실 문인 건가요?
아, 열어서 확인해 보시죠.
화장실 문도 슬라이딩 도어로?
뭐 제가 열어드리겠습니다.
네. 어, 뭐야? 와! 와!
우와.
와, 이게 뭐예요? 야, 이런 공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예, 요건 단순히 화장만 할 공간이기도 되겠지만 여성들이 좀 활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저희가 별도의 공간을 좀 확보를 했고요. A타입은 요 구조랑 좀 틀리기 때문에 그거는 향후에 평면에 대한 것들은 조금, 예, 좀 유의해서 좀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아, 네네. 어, A타입과 B타입의 차이점이 이제 여기서.
예, 예, 맞습니다.
어우, 어우, 샤워 부스까지.
예, 부스까지 따로 별도 돼 있고요.
아, 요건 뭐, 붙박이장?
네.
붙박이장인가요?
예, 한번 열어보시죠.
장이 또? 오, 뭐야, 뭐야, 뭐야.
와! 와!
우와.
이거, 이거 뭐야?
아니, 근데 드레스룸이 또 있어?
예, 드레스룸이 또 있습니다.
와, 이거 대박이네요.
어, 드레스룸을 쓰기에는 너무 많다 하면 별도의 서재 공간으로도 아니면 주부들을 위한 공간으로도 선택은 가능합니다.
음. 비밀 공간. 원래 근데 이렇게 조금, 어, 비밀 공간처럼 후미진 데는 환기가 문제인데, 환기창이 있어가지고, 그냥 진짜 별도의 알파룸으로 사용을 해도, 예, 너무 좋겠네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하셔도 되고요.
진짜 사람이 살아가는데, 정말 이, 이렇게 손 안 닿아서, 아우, 간지러운데 손 안 닿아, 이런 부분을 진짜 손이 쭉 길어져서 다 시원하게 긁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효자손이네.
야, 효자손이야, 효자손.
동문 디 효자손.
효자손입니다.
야, 여기는 음성 동문 디 이스트예요. 프리미엄 브랜드 아파트 동문 디 이스트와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